안녕하세요. 책골라조의 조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생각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자 복주환님은 어, 스타 강사이면서 또 생각정리 전문가이기도 하죠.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이 많은 것은 득이지만 정리가 안 되는 것은 독이다. 생각을 잘 정리해야 설득력 있는 말이 나오겠죠. 또 생각을 잘 정리해야 좋은 컨텐츠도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저자의 생각정리 시리즈가 생각정리 스킬, 또 생각정리 스피치, 또 생각정리 기획력, 이런 것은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자연스러운 흐름인 것입니다. 자, 저는 먼저 이 생각정리의 원리를 간단하게 리뷰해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책에 소개되어 있는 생각정리 도구 총 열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세 가지만 제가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유용한 도구가 많으니까 꼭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자가 강조하는 이 생각정리의 원리를 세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일 번은 잘 발산한 뒤에 수렴해라. 이 브레인스토밍의 원리와 유사하죠. 일단 어, 정리를 잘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버리시고 최대한 많은 아이디어들을 발산해 보세요. 그 다음에 수렴하는 것입니다. 아이디어 자체가 빈약하면 뭔가 정리할 것이 없겠죠. 이 번, 나열하고 분류하고 배열하기. 자, 여기서 나열은 생각들을 끄집어내서 쭉 늘어놓는 것입니다. 여기서 분류는 어떤 특정 기준을 가지고 생각을 정리하는 것이죠. 시간의 기준을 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 장소나 또는 과업, 이런 기준을 가지고 분류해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우선순위를 생각하면서 배열하는 것이죠. 이것이 생각정리의 기본입니다. 세 번째로 질문으로 생각을 정리하라. 특히 이 책에는 퀘스천 맵이라고 하는 아주 유용한 도구가 등장하는데요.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 생각 정리를 잘하는 능력은 우리 두뇌에서 전두엽과 관련이 깊은데요. 저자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똑똑한 뇌는 다른 영역에 비해 사고, 계획 수립, 주의 집중, 자기성찰, 의사결정, 문제 해결 등 인간의 가장 고차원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왕성하게 활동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 그렇다면 언제 우리의 전두엽이 가장 활성화될까요? 저자는 단언합니다. 전두엽이 가장 활성화되는 시기가 바로 독서를 할 때다. 네. 저처럼 또는 이 저자처럼 책을 수백 권 제대로 읽어보시면 정말 일반인보다 전두엽이 몇 배는 더 활성화될 것이고요. 생각 정리를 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생각 정리 스킬 도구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만다라트인데요. 만다라와 아트의 합성어고요. 이 만다라트는 한 페이지 안에 모든 것을 정리하는 기술이고요. 또 이 공백을 메우고 싶은 심리를 이용해서 더 구체적이면서 논리적으로 생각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중심 토픽, 또 그 주변의 주요 토픽, 또 그 뒤로 갈수록 더 구체적인 생각들로 흐름을 타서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연습해봤습니다. 저도 지금 독학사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심리학 학위를 취득하고 또 그것에 관련된 책도 출판할 것을 준비 중인데요. 이런 식으로 저도 제 책의 구성에 대해서 만다라트로 정리해봤습니다. 정말 해보니까 정말 유용하고요. 자, 두 번째 도구는 퀘스천 맵입니다. 저자는 질문의 중요성 다섯 가지를 제시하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질문은 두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다. 또 질문은 창의력과 상상력을 자극한다. 질문은 원하는 답을 얻도록 돕는다. 질문은 새로운 관점을 열어준다. 질문은 생각의 확장과 정리를 돕는다. 자, 그럼 퀘스천 맵을 해보기 전에 저자가 제시한 간단한 질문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단어를 제시해드리면 일 분 동안 그 단어와 관련된 질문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시어를 드릴 테니 어, 하고 싶으신 분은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일 분을 재서 실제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시어는 마우스입니다. 질문을 최대한 만들어 보세요. 자, 몇 개나 만드셨나요? 어, 저자가 제시한 기준은 이렇습니다. 보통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만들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자, 그런데 이 퀘스천 맵을 이용하면 일 분에 백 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질문의 공식을 이용하는 겁니다. 질문의 그 공식이란 무엇이냐면 주어와 동사와 육하원칙을 결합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아까 전에 마우스라는 단어를 말씀드렸잖아요. 그 마우스를 주어로 놓고 동사를 하나 붙입니다. 자, 사용하다라고 해볼까요? 그 다음에 육하원칙을 쭉 나열하면 되겠죠. 그럼 마치 어떤 프로그램처럼 질문들이 생성되는 것이죠. 그렇죠? 누가 마우스를 사용했는가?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러면 동사를 계속해서 추가하고 의문사를 붙여주게 되면 백 개의 질문도 가능하겠죠. 제 생각에는 어떤 사업 아이템이 있으시거나 또는 어떤 특정 주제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은 이 퀘스천 맵을 이용해 보시면 정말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인생 정리 스킬 도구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 세 가지의 그 도구를 설명드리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한 가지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 세 가지는 일기와 인생 그래프와 버킷리스트입니다. 여러분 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것이고 또 사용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버킷리스트를 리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인 버킷리스트는 자신이 죽기 전에 이루고 싶은 소원들을 적는 것이죠. 그런데 저자는 이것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보시면 우선순위, 작성일, 달성기한, 달성 여부 이런 목록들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우선순위를 고민해 볼 수 있어서 좋고요. 또 달성기한을 정해놓으니까 더 동기부여가 됩니다.
죽기 전까지라고 하면 막연하잖아요. 그리고 달성한 시기와 달성 여부를 적으니까 더 점검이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 다이어리나 또 컴퓨터를 이용해서 삼십 분만 투자하셔서 이 버킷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이루고 싶은 것을 버킷리스트로 만들고 한번 관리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유용한 생각정리 도구들과 또 그 원리를 설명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저자가 강조한 것처럼 우리가 잘 생각을 정리하고 또 독서를 많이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 우리 인생이 변화되는 그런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 코로나와 교육에 관련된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